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제가 뭐 이러이러한 책을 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또 어떤 분께서 권아무개가 이러이러한 책을 냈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도 공신력 있는 미디어에서 이렇게 다뤄주면 참 좋은 거죠. 연합뉴스 보도 내용입니다. 산막생활이 내게 가르쳐준 것들, 권대욱의 월든 이야기. 2004년 5월 10일 오전 10시 5분입니다. 서울 연합뉴스 김지성 기자. 고향 매사추세츠주 월든 호숫가에 지은 오두막에서 최소한의 물건만 갖고 살았던 헨리 데이비드 소로. 문명사회를 벗어난 2년 2개월간 손노동만으로 생계를 꾸린 경험과 사색이 담긴 자전적 기록인 월든은 생태주의 문학의 고전으로 꼽힌다. 한보건설, 아콜 앰바스더 코리아, 휴네까지 직업이 사장이라고 말할 만큼 평생을 건설, 호텔, 교육업체의 최고 경영자로 살아왔던 권대욱 씨는 자타공인 워커홀릭이었다. 그러던 그가 인생의 전기를 맞게 된 것은 지난 2003년 우연한 기회에 강원도 원주시 문막읍의 통나무집 산막을 짓게 되면서부터다. 도시생활의 안락함을 잠시 내려놓고 소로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자급자족하는 자연인으로 거듭난 것이다. 권대욱의 월든 얘기는 저자가 2018년부터 2021년까지 한 일간지에 연재한 글들을 모아 다듬고 직접 찍은 산막의 풍경까지 더해 펴낸 책이다. 사장직에서 물러나고 사업까지 실패하면서 도망치듯 내려왔던 그는 이후 산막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내며 또 다른 희열과 성취를 느끼게 된다. 전 세계를 누비며 댐을 짓고 도로를 닦았던 건설사 20년 경력은 집을 증축하고 분수대를 제작하는 실전에선 무용지물. 저자는 이때 느꼈다. 직접 겪어보지 못한 책상머리 이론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이다. 지금까지 다 입으로만 지었다고 탄식한다. 잡초를 뽑으며 조직관리를 떠올리고 장작을 패면서 노동의 신성함을 되새기는 등 산막에서의 삶은 깨달음의 과정 그 자체였다. 이렇게 이순이 넘어서 하나둘씩 깨우치게 된 세상살의 이치를 더 많은 이들과 공유하고 싶었던 그는 집으로 지인들을 초대하기 시작했고 이는 산막스쿨의 모태가 되었다. 누구나 선생과 학생이 되고 무엇이든 과목이 되는 오픈스쿨이자 별밤 모닥불 옆에서 춤추고 노래하며 삶을 배우는 인생학교인 산막스쿨은 지금까지도 잘 살았지만 앞으로 조금 더 잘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 하나만 갖고 나가면 된단다. 권씨의 페이스북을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지금까지 산막스쿨에 다녀간 사람만 줄잡아 1,500여 명, 국적도 직업도 다양한 이들을 불러 먹이고 재우는 동안 주변에서 밥이 나오느냐 떡이 나오느냐 물을 때마다 저자는 밥도 떡도 안 나오지만 사람이 나오는 일이라고 일갈한다. 대자연 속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아름다운 과정의 한 부분이 되고 싶다는 것이 그의 소박한 바람. 비록 나이 제한에 걸려 미스터 트롯 참가 신청은 불발되지만 가수의 꿈은 접지 않았고 청춘합창단 명예단장에다가 유튜버의 꿈도 현재 진행형이다.
행복에너지 304쪽 22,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책을 구입해 주시는 분은 물론이고 또 지역도서관에 공공도서관에 저희 책을 추천해 주시겠다는 분들, 그리고 또 기사를 또 내주시겠다는 분들, 이 모두가 정말로 고마운 분들이시죠. 책을 내는 사람들의 절실함이 무엇이겠습니까? 뭐 때문에 책을 내겠습니까? 이 책이 많이 읽혀지기를 바라는 것이죠. 가게를 내는 사람들의 바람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가게가 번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책이 많이 읽혀졌으면 좋겠다는 바람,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저 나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귀한 분을 만납니다. 저도 이제 오늘 회사 권대욱의 월든 이야기 오늘 처음으로 봅니다. 어쨌든 표지도 깔끔하고 <laughs> 하여튼 요즘 책이 잘 안 팔리죠. 어쨌든 자기 책이 나왔다는 것은 대단히 기쁜 일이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진짜 잃어버릴 것을 온전히 마무리했다는 그런 어떤 안도감, 그리고 뭔가를 갖다 이루었다는 하나의 그 성취감, 그리고 그 위에 또 이제 새로운 어떤 역사를 쓰겠다는 어떤 그런 각오, 이런 느낌이 이제 드는 거죠. 예, 그 산막 직접 그 산막 그 관련 사진입니다. 하여튼 자연과 같이 이제 더불어 생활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것들이 많죠. 거기서 무슨 생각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 그 느끼는 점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일종의 그 살아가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면 머리 복잡할 때 몸을 움직이면 그게 없어지거든요. 그런 거. 장작을 패거나 잔디를 깎거나.
그렇지.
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돼요. 새벽길을 도와 산막을 향합니다. 이번에 다녀오면은 아마 한참 후에나 다시 오겠죠. 지난주 연습했던 합창 연습곡을 들으면서 새벽길을 달려나갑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위로. 호흡을 띄워가지고 유연하게. 한번 시작. 남성. 끊고 왼 같이 같이 끊고 리다 똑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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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 라루체 Nel cuore.
Nel cuore resterà. A ricordarci che terra terra sei.
Eva
Nella mia preghiera
Eva.
Quanta fede c'è. Lead us to a place,
Guide us with your grace.
Give us grace so we
Sogna.
Sogniamo un mondo senza più violenza, un mondo di giustizia, di speranza. Ognuno dica ma non so vicino, simbolo di pace, di fraternità. La forza che ci dà è il desiderio che ognuno trovi amore, il cuore dentro stella.
같이.
Just like every child.
Just like every child.
Need to find a place, guide us with your grace, give us grace so we say. And our faith in
Sento.